아, 원래 저 없었거든요? 아, 근데 뭐지? 제 옷을 이렇게 디자인하는데 아, 야, 말좀 안 되겠어. <laughs> 다 말할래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니. <clears throat> 원래 없었어요. 안 입고 있었는데, 원래 속옷을 안 입고 있었는데, 생긴 이유가, 이 옷을 이렇게 <laughs> 안 말할래? 아, 맞아요? 저 원래 안 입고 있었어요. 지금 이 원피스를 벗은 그 안쪽 복장만 있었는데, <laughs> 아니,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래. 아니, 근데 저는 제 배꼽이 너무 예쁜 것 같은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, 근데 안쪽 옷은 배꼽이 가려져 있잖아. <laughs> 그래서 뭔가 배꼽이 뭔가 보이게끔 무슨 옷을 입을 수 없을까 하다가 나온 건데 말 나온 김에 <laughs> 배꼽 보여달라고요? 싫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여러분들도 제 배꼽 보시면은 제 말 이해하실걸요? 아니, 배꼽이 가려지는 게 너무 아까웠다니까요? 진짜로? 안 되는데? <laughs> 보여준다는 말은 아니었는데. 괜히 말했어, 괜히. 그럼 딱 한 번만, 딱 한 번만 보여줄까? <laughs> 지금 옷에 가려진 이 배꼽이거든요? 지금은 옷에 가려져 있잖아. 여기 보이세요, 배꼽? 지금 가려져 있잖아요. 근데 그래서 원피스를 벗으면, 아, 더 확대가 안 되네? 아, 왜 구독해, 잠깐만. 아니, 구독 왕왕왕왕 감사합니다. 여기서 아, 뭘 축소해요. 안 돼요, 안 돼요. 배꼽만 보세요. 배꼽만 보세요. 어때요? 아, 부끄러워, 어떡해. 아, 진짜. 괜히 말 꺼냈다. 방종할까? 너무 부끄럽다.